예, <clears throat> 오늘은 결투 이제 PVP 관련돼 가지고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결투장에서 상위 랭커들이 있습니다. 종족별 상위 랭커들 5명 하고 휴먼 5명, 그리고 나중에 따로 이제 엘프 5명, 그다음 방고 5명 골라가지고 제 캐릭터랑 비교를 하는 거죠. 이제 지금 보시면은 전부 다 이제 이걸 하는 의도가 그 랭커들 아이템 세팅은 어떻게 하는지, 요즘 뭐 대세가 PVP 세팅 어떤 건지 그거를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뭐 고수는 아니다 보니까 저랑 비슷한 스펙에 있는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먹히는지 그것도 이제 한번 이제 점검차, 예, 이런 걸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제 거의 한 일요일이 되면은 이제 랭커가 마무리되죠. 월요일날, 이제 일요일날 새벽에 이제 마무리되니까 일요일날 저녁이나 밤에 이제 어느 정도 순위 윤곽이 잡혔을 때, 예, 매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 제 결투장 세트는 능력이 지금 저는 이제 명중 43%, 그리고 이제 특징은 원거리 활을 들고 있어요. 활 들고 있고 지확 53%의 GP, 전형적인 그냥 지확 GP 세팅이죠. 예. 특별한 게 없어요. 특별한 게 없어요. 지금 요 내신 대금도 있는데 요거는 명중이 없다 보니까, 예, 회피 유저를 만나면은 좀 삑사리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이제 40을 안 찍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저거는 40 찍고 나서 도전해 볼 겁니다. 자, 제 스펙을 보셨고 이제 오늘 휴먼 먼저. 다행히 지금 보면은 다행이란 게 아니고 최근에 이제 PVP는 거의 휴먼이 휩쓸고 있죠. 거의 대세죠. 휴먼이 지금 1등부터 지금 몇 등이야? 9등까지 다 휴먼입니다. 휴먼. 그 다음 바로 엘프. 일단 휴먼 상위 랭커 5분하고 이제 스펙이 어떤지, 요즘 PVP 이제 대세는 어떤 스타일인지 보는 겁니다. 보시면은 건방이네요. 이게 파면 1차 무기거든요. 건방인데 스펙을 보면은 명중 76%, 그리고 지확 GP는 거의 버렸죠. 그리고 피해량 감소 63%, 이게 한때 지금도 이제 뜨고 있나 모르겠는데 피감 스킬 피해량 세팅이거든요. 보시면은 무기는 명중 공속 스피, 그 다음에 방어구는 이제 피감 붙었죠. 피감 필수거든요. 그 다음 스피, 피감 스피, 또 피감, 요거는 피감이랑 체력, 그 다음에 장갑에는 명중 붙여야 되죠. 회피 유저를 만나면 힘드니까. 그리고 신발에도 피감, 스피, 그리고 체력을 다 찍었어요. 체력이 중요합니다. PVP에서 체력이 몇 배로 튀어버리거든요. 실제 자기가 체력이 보시면 5만 7천인데 여기 1등이 작두파 길드 11팀 가는 분인데 5만 7천인데 실제로 전투를 들어가 버리면은 한 2배, 3배 정도인가 뻥튀기 될 거예요, 아마 체력이. 그래가지고 좀 더 버티는 겁니다. 안 그러면 무기 뭐 치명타 떠버리면 데미지 8만, 10만 이래 들어가면 한 번에 죽어야 되는데 안 죽죠. 네, 그게 그 이유입니다. 그 체력이 거의 이제 그죠. 이게 피감 세팅이 예전에는 좀비라 그랬어요. 길드 대전에 피해량 감소가 20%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피해량 감소가 지금 63%인데 길전에서 20%를 더 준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83%의 피감이 있어요. 그럼 안 죽는 겁니다, 그냥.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일단은 1등하고 여기 작두파 11팀 이란 분이 지금 휴먼의 1등이자 챌린지 전체 1등입니다. 자, 대전 신청을 해볼게요. 자, 물론 연습이고 저는 이제 손 안 댈 겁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컨트롤 안 하고 한번 붙어볼 거예요. 어느 정도 제가 데미지를 줄 수 있는지. 피 안 딸죠? 상대방 지금 피가 안 땁니다. 지금 보셨죠? 반피도 못 뽑았어요. 그러니까 다음에 이제 또 이제 2등, 3등, 4등, 5등 유저도 해볼 텐데, 일단 피감의 스킬 피해량 이 세팅이 지휘검 나왔을 때 사기라고 말 많았거든요. 예, 그때 아마 유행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 휴먼의 2등, 2위죠. 작두파 강굴님 이 세팅 한번 볼게요.
보자 보자. 이분도 보시면은 똑같죠? 피해량 감소, 스킬 피해량, 스킬 피해량 55%네요. 와. 자, 이분하고도 아까 보면 이분은 이제 천사의 신발 같네요. 아까 11팀 그 1, 2분은 악마 레이븐 갔는데 이분은 천사 신발 같네요. 대전 신청. 아마 피도 반피도 못 뽑을 것 같네요. 보니까 저도 이제 이 세팅을 가려고 피감에 이제 스킬 피해량 세팅을 바꾸려고 PVP 할 때 생각만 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레이드 한다고 레이드 아이템 맞추고 있어가지고 반피 뽑았습니다. 반피. 딱 반피 뽑았네요. 요거는 이제 운 좋게 상대방 그 마지막 스킬을 제가 감전시켰죠. 저도 이제 명중이 43, 44 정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맞춥니다. 최근에 이제 회피 유저들이 PVP는 회피 유저가 좀 줄고 있어요. 워낙 명중을 올려가지고 이제 싸우다 보니까 회피가 좀 의미가 없어졌죠. 자, 휴먼의 3등 루나 길드의 길러라는 분인데, 이분도 보시면은 피감의 스킬 피해량 세팅입니다. 대세네요, 대세. 무기는 두 분 다, 세 번째죠, 세 번째. 세 분 다 지금 지휘검, 건방 지휘검, 이게, 아, 지휘검 말고 이거 파멸검, 건방 파멸검이 파멸 1차 무기인데, 1차 무기. 2차 무기는 대검으로 나왔죠. 아, 반피를 못 뽑네. 뽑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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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나. 아, 못 뽑네. 안타깝네요. 반피도 못 뽑네. 자, 이것만 봐도 이제 휴먼은 버텨야 된다. 버티기로 가는 겁니다. 버티기. 건방에 이제 피, 아니, 건방이 아니고 피감, 피해량 감소에 스킬 피해량. 이게 지금 휴먼은 어느 순간보다 거의 공식화 됐어요. 공식화. 저같이 이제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결투장 세팅을 따로 맞추는 게 힘들어요. 자, 이제 휴먼의 4등 중앙길드의 훈남이란 분인가 한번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냥 셋만 맞추고도 힘들어요. 이분 보시면 이분도 피해량 감소에 스킬 피해량, 또 무기는 파면 1차. 지금 네 분이 똑같아요. 휴먼 1등에서 4등 이분들 무기가 똑같습니다. 세팅 스타일도 똑같고.
반피는 아마 뽑을 것 같네요. 반피는 뽑을 것 같습니다. 아, 못 뽑네. 약합니다. 제 캐릭터가 너무 약합니다. 너무 사냥만 생각하고 키운 거라서 결투는 세팅 제대로 안 돼가지고 약합니다. 참고하세요. 절 따라 하시라는 게 아니고 참고하세요. 레이븐이 최근에 이제 신규 유저들을 많이 유입했거든요. 레벨 40을 그냥 찍게 해줬죠. 이제 그 이벤트는 끝났는데, 한두 달 전에 그 이벤트는 끝났죠. 이제 휴먼 5등 띠리리 길드의 띠리리 풀이라는 분인데 이분 세팅 한번 볼게요. 그때 40 이제 공짜로 거의 40 찍게 해줘가지고 와, 이분은 피해량 감소가 71%네요. 대신 스킬 피해량이 낮아요. 다른 분들은 스킬 피해량이 40%, 50% 되는 분도 있었는데 그때 아마 시작하셨던 분들은 레벨 40 찍고 시작했을 거예요. 편하죠. 지금 50이 만렙인데 아직까지는 만렙을 풀지 않고 있습니다. 제게 평타가 3000 정도밖에, 1000 얼마 따지네요. 평타가 1400, 1500밖에 못 들어가네요. 상대방의 치명타 저항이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러면 제게 이제 치명타가 안 터지니까 데미지는 더 안 들어가겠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휴먼 유저들은 피감에 이제 PVP 세팅을 길드 대전과 PVP 요거를 이제 피해량 감소와 스킬 피해량 위주로 세팅을 가십시오. 모르겠다, 아, 내가 이거 도저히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PVP 같은 거는 결투장에 랭커들이 있으니까 보세요. 랭커들 세팅이 어떤지 저처럼 이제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그렇게 한 대여섯 분 보시면은 아, 요즘 대세가 뭐다는 거 분명히 이제 알게 되실 겁니다. 다음에는 이제 엘프 랭커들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